로운이라고 합니다. 이제 팬미팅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영광스럽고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로운이라고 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รับ. 아, 너무 날씨가 너무 좋고 근데 지금 태국이 겨울 날씨라고 들었어요. 근데 너무 날씨가 좋아서 컨디션도 좋고 네, 조금만 더 오래 있다 가고 싶습니다. 아, 일단은 이제 팬미팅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영광스럽고 팬분들이 계셔서 할 수 있는 거니까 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고요. 그리고 그 친구가 이제 태국어를 하나 알려줬는데 헝남이라고 그걸 준비해왔습니다. 헝남, 아, 헝남. <laughs> 죄송합니다. 아, 일단은 그 상 욕심은 진짜 없었는데 어, 이것도 시청자 분들께서 너무 이쁘게 봐주셔서 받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다 여러분의 덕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연기할 때는 되게 약간 겸손해지는 모습이나 어, 조금 되게 잘하고 싶다. 항상 어려움을 느끼는 거에 있어서 열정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벽을 느낄 때 열정이 생기는 것 같아요. 아, 저는 팟타이 좋아하는데 방금 먹었고요. 뿌빠뿡꼬리도 먹었고요. 많이 먹었습니다. 지금 <laughs> 그래서 아, 근데 좀 시간이 조금 길면은 좀 여러 군데 돌아다니고 싶은데 아쉬워요. 나중에 꼭 또 다른 기회로 왔으면 좋겠습니다. สวัสดีครับ ขอบคุณครับ น่ารักมากครับ. 네네네. <laughs> 네. 네. น่ารักมากครับ. 일단은 올해는 이제 또 촬영을 또 열심히 할 생각이고요. 여러 가지 또 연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 역시도 어, 팬미팅으로 왔지만 다른 기회에서 태국 팬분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 이천이십사 년에는 조금 더 사소한 행복을 조금 더 느끼실 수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진심을 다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저 역시도 어, 조금 더 행복을 좀 나눌 수 있는 마음의 여유를 가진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